감사하신 하나님.
반갑습니다. 고등부를 담당하고 있는 조형래 목사입니다. 유월 이십구일 저희 감사 기도 제목은 첫째, 날마다 새 힘 주시는 주님 은혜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 둘째, 새로 산 구천 원짜리 장화에도 기뻐하며 온 집안을 뛰어다니는 아이를 보며 감사합니다. 셋째, 제자반 가운데 생각지 못한 간식 섬김을 통해 맛있게 먹을 수 있어 감사합니다. 넷째, 말씀 준비를 끝내고 내일 예배를 사모하며 기대할 수 있는 마음을 주신 것 감사합니다. 다섯째, 하루 일과를 잘 마무리하고 평안한 밤을 맞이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
고등부를 섬기고 있는 김길용 집사입니다. 유월 이십구일 저의 감사는 첫째, 좋은 교사들과 교회의 희망인 청소년들을 섬길 수 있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둘째, 며칠 전 넘어져서 청바지가 찢어질, 찢어질 정도였으나 다행히 찰과상 타박상만으로 이제 거진 다 나아가니 감사합니다. 셋째, 오른쪽 다리가 없으나 왼쪽 다리 있음에 감사합니다. 넷째, 비가 오니 무더운 날씨 시원해져서 감사합니다. 다섯째, 미소로 답해주는 성도님들이 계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고등부를 섬기고 있는 차민아 집사입니다. 저의 감사 제목은 첫째, 고등부를 섬기게 하시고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둘째, 고등부 아이들과 성경 말씀 한 구절씩을 나누게 하시고 평소에는 무뚝뚝했던 아이들이 오늘은 귀여운 이모티콘과 답장을 보내주어 힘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셋째, 큰딸 시온이가 몸이 아픈 가운데서도 밥을 너무 잘 먹어서 감사합니다. 넷째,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시편 백이십칠 편 말씀을 통하여 자녀 양육에 있어서도 주님이 일하실 것을 기다리며 주님보다 앞서지 않아야 함을 깨닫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다섯째, 사랑하는 아이들이 오늘도 너무 여러 번 티격태격 다퉜지만 금방 화해하고 즐겁게 지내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청년 일부 권도영입니다. 유월 이십팔일 첫 번째 감사는 하루의 시작을 말씀으로 하게 해주심에 감사. 둘째, 함께 기도할 수 있는 동역자를 주심에 감사. 셋째, 피곤한 순간 쉬게 해주심에 감사.
넷째, 저녁을 풍족히 주심에 감사. 다섯 번째, 오랜만에 반가운 사람을 만나게 해주심에 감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초등 일부 최동준입니다. 저희 유월 이십구일 감사일기는요. 일 번 아버지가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번 어머니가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삼 번 틀린 수학 문제를 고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 번 어머니 아버지와 허그를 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 번 교정을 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